어, 우리의 인생은 마치 한편의 드라마와 같습니다. 태어나는 순간부터 시작되어서 저마다의 역할과 사명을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갑니다. 여러분의 삶의 드라마는 지금 어디에 와 있습니까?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은 지금 다 드라마를 써가고 있거든요. 여러분들의 인생이. 여러분들은 지금 그 드라마를, 여러분들의 삶의 드라마는 어디쯤 와 있습니까? 이 자리에 앉아있는 우리 아이들, 우리 어린 친구들은 이제 막 드라마를 시작하고 있을 것이고, 그리고 우리 청년들, 청년들은 유진이도 오늘 왔는데, 동민이도 왔고 유진이도 왔는데, 우리 청년들은 어떻습니까? 이제 막 드라마가 전개되어져 가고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부모님 세대들은 중, 드라마의 중반을 지나가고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또 우리 믿음의 선배이신 우리 어르신들은 이제 그 드라마의 마지막 회가 다가오고 있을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는 다 인생의 드라마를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 모두는 아이들로부터 어르신들까지 언젠가는 이 드라마에는 항상 뭐가 있다? 마지막 회가 있다. 예. 이 드라마에는 항상 마지막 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 그 마지막 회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어떤 고백을 할 수 있을까? 예. 우리는 그 드라, 인생의 드라마 마지막 회 때, 여러분들 드라마, 그 인생 마지막 곳 때 무슨 말을 하고 그 드라마를 마칠 것인가? 하나님은 우리에게 저마다 역할과 그리고 사명을 맡겨주셨기에 반드시 마지막 때 거기에 대한 고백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디모데후서 말씀은 사도 바울이 로마 감옥에서 순교를 앞두고 사랑하는 제자 디모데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이 편지는 사도 바울의 유언장과도 같습니다. 그는 감옥에 갇혀서 차가운 돌바닥에 앉아 마지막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 고백이 무엇입니까? 칠 절 다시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그는 그의 마지막 인생 마지막 드라마, 그 마지막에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 라고 그의 인생 마지막 드라마를 마무리합니다. 이것이 바로 바울 인생의 마지막 고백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를 묻는 거룩한 질문이기도 합니다.
바울은 인생을 싸움에 비유했습니다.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많은 것과 싸웁니다. 가정을 위해 싸우고, 자녀를 위해서 싸우고, 삶의 여러 가지 문제 때문에 싸웁니다. 그러나 오늘 바울이 말하는 싸움은 단순한 생존의 싸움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바울도 물론 이런 생존의 싸움을 싸웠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하는 이 싸움은 그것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바울이 그의 인생의 마지막 순간에 남긴 싸움, 이 싸움은 바로 복음을 수호, 복음 수호를 위한 싸움, 그리고 옛사람을 죽이려는 자기 자신과의 싸움, 사, 사명에 대한 싸움, 그리고 믿음을 지키기 위한 싸움, 즉 선한 싸움이었습니다. 그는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오직 그리스도를 위해서 수많은 고난을 겪었습니다. 복음 때문에 매도 많이 맞았고, 복음 때문에 사람들의 냉대도 받았으며 또 옥에도 갇혔습니다. 이 모든 핍박과 환난이 바로 복음 때문이었습니다. 그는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서 평생을 싸워야 했습니다. 이 싸움은 한 번 지나갈 싸움이 아니었고, 그는 진리를 위해서 날마다 날마다 싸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저와 여러분은 얼마나 복음을 위해 싸우고 있습니까? 얼마나 믿음의 진정성을 위해 선한 싸움을 싸워오셨고 또 싸워가고 계십니까? 혹시 싸움을 포기하고 영적인 안일함에 빠져 있지는 않습니까? 혹은 대적과 하나 되어, 예? 대적과 하나 되어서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도 인생의 마지막 순간에 오늘 바울처럼 당당히 고백하기 위해서는 이 거룩한 싸움을 마쳐야 합니다. 이 거룩한 싸움을 마치지 않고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인생 마지막 회 때 내가 선한 싸움을 싸웠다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바울처럼 이런 고백을 하기 위해서는 이 싸움을 마쳐야 합니다. 성경이 말하는 선한 싸움이란 무엇이냐? 그것은 우리의 믿음을 무너뜨리려는 모든 세력과의 영적 대결, 예, 우리의 믿음, 우리의 믿음을 무너뜨리려고 하는 그 모든 것들과의 싸움, 그것이 바로 선한 싸움입니다.
우리는 세상의 거짓된 가치관과 싸워야 하고 우리의 가정을 믿음의 터 위에 세우기 위해서 싸워야 하며 우리 자신 안에 있는 이기적인 죄의 본성과 싸워야 합니다. 또한 인생에 닥치는 고난과 절망 속에서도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싸워야 합니다. 남을 미워하고 시기하는 마음과 싸워야 합니다. 영적인 게으름, 예배를 방해하는 유혹, 그리고 우리의 믿음을 무너뜨리려는 사탄의 모든 궤계와 우리는 싸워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주어진 선한 싸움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우리 아이들도 우리 어르신들도 이 선한 싸움을 싸우고 계십니까? 우리의 믿음을 무너뜨리려고 하는 그 모든 대적들과 여러분들 선한 싸움을 하고 계십니까? 싸우시기 바랍니다. 싸워야 합니다. 싸워야 우리가 마지막 드라마 인생 마지막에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최선을 다해 싸웠습니다 라고 우리는 고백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비록 험한 세상길을 걸어오며 눈물로 주를 따르는, 따르는 때가 있을지라도 주님께서 주신 힘과 은혜로 이 선한 싸움을 싸우십시오. 그래서 바울처럼 저와 여러분의 인생 마지막 회에 그리스도 안에서 자신 있게 나는 선한 싸움을 싸웠노라 라고 고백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바울은 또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의 갈, 달려갈 길을 마쳤다. 예, 나의 달려갈 길을 마쳤다. 우리의 인생을 때로는 길에 비유합니다. 예, 태어나면서 시작된 길은 끝없이 이어져 왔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응, 엄마 뱃속에서 응애 하고 태어나면서부터 우리는 그 길을 지금까지 걸어져, 걸어왔습니다. 어떤 분들은 넓고 평탄한 길을 걸어오셨을지도 모르지만 대부분의 우리들은 좁고 험하며 때로는 가파른 오르막길을 힘들게 올라오기도 했습니다. 지금도 그 가파른 길을 올라가고 계시는 분도 분명히 계실 것입니다. 때로는 캄캄한 밤길을 홀로 걷는 듯한 그런 외로움에 지쳐서 주저앉고 싶었을 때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오직 주님의 은혜로 그 길을 묵묵히 지금까지 걸어오셨습니다. 넘어지고 쓰러질 때에도 주님의 손이 나를 붙드셨고, 또 쉬고 싶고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들었을 때도 가족을 위해서, 자녀를 위해서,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주님을 바라보며 다시 힘을 내어 한 걸음 한 걸음 지금까지 나오신 줄 압니다.
지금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은 저마다 하나님께 받은 사명의 길을 성실하게 달려가고 계시는 줄 압니다. 이처럼 성실하게 주님과 함께 걸어온 우리의 인생길을 바울 사도는 달려갈 길, 예, 달려갈 길이라고 말합니다. 이는 올림픽 경기장의 단거리 경주자가 아니라 인생의 마지막 날까지 완주해야 하는 마라톤과 같습니다. 경주하는 선수가 결승점을 향해서 전력을 다하듯이 바울은 복음을 위해서, 복음 전파라는 자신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한눈 팔지 않고 달려갔습니다. 우리가 구약에 보면 여호수아 너무 잘 알지 않습니까? 그 여호수아는 그는 모세의 후계자로 부름받아서 이스라엘을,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엄청난 사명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았습니다. 수많은 전투와 그리고 백성들의 수많은 불평과 원망 속에서도 그는 오직 난 너는 강하고 담대하라 라는 하나님의 그 말씀 붙잡고 하나님의 명령을 붙잡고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의 인생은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완주한 인생이었습니다. 주님께서 달려, 달리라 명하신 그 길을 끝까지 마친 삶을 산 사람이 바로 여호수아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도 각자에게 주어진 사명, 예, 각자에게 주어진 달려갈 길이 있습니다. 예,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은 각자가 달려갈 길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무엇보다 우리 모두는 공통적으로 믿음의 길을 달려가고 있습니다. 예, 공통적으로 다 우리는 믿음의 그 길을 달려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믿음의 길을 달려갈 때 우리 모두 지치고 힘들어 포기하고 싶어도 주님 의지하여 다시 일어나 끝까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사명과 믿음의 길을 달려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 오늘 바울의, 바울이 고백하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도 주님 앞에 섰을 때 우리 인생의 마지막 드라마, 마지막 장면에서 주님 앞에서 주님, 제가 열심히 달려왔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바울은 마지막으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믿음을지켰으니. 믿음을 지켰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에서 지켜야 할 것들이 참 많습니다. 여러분 지금도 그 지켜야 할 것들, 그것들을 지키기 위해서 여러분들 부단히 노력하고 힘들게 살아가는 줄 압니다.
가정을 지켜야 하고 건강을 지켜야 하고 우리의 생업과 재산을 지켜야 합니다. 이 모든 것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는 매일매일 힘씁니다. 고단하지만 힘씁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보다 우리가 최우선으로 지켜야 할 보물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의 믿음. 네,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입니다. 믿음을 지키지 못하면 우리가 세상에서 아무리 많은 것을 얻고 지켰다 할지라도 마지막에 주님 앞에 설 때 아무런 의미도 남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아무리 가족을 지키고 아무리 건강을 지키고 아무리 재산을 지키고 아무리 딴 것들을 지켰다 할지라도, 물론 그거 지키지 말라는 말 아닙니다. 우리는 지켜야 합니다. 그런데 그것들을 지켰다 할지라도 가장 중요한 것, 믿음을 지키지 않았다면, 믿음을 지키지 않는다면 우리는 그 지켰던 모든 것들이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되고 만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지금 믿음을 굳건히 지켜가고 계십니까? 바울 사도는 그 인생의 마지막에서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을 지켰다고 확신 있게 지금 고백합니다. 세상에는 우리의 마음을 흔들고 우리의 믿음을 시험하는 수많은 도전들이 있습니다. 돈의 유혹, 또 권력의 유혹, 사람들의 시선, 그리고 때로는 너무나 현실적인 고난과 좌절, 또 오늘날은 사단은 이런, 그런데 이런 것들로 우리를 넘어뜨리려 하지 않습니다. 주일날 저 멋진 데 가서 텐트 치고, 예, 캠핑하고 이런 것들, 예, 이런 것들로 우리를 넘어뜨리려 합니다. 이런 것들로 우리의 믿음을 송두리째 흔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정말 믿음을 지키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제가 인스타나 아니면 페이스북을 이렇게 보면 제가 가르쳤던 아이들이 지금은 이제 다들 현이도 이제 애 엄마가 돼 있지만 다들 애 엄마가 돼 있습니다. 아빠가 돼 있고. 그런데 이놈들이 그렇게 학교 다닐 때는 열심히 신앙생활 하던 애들이 주일날 지인들하고 놀러 가가지고 사진 찍어가지고 애들 올 사진 올리고, 자기들은 기쁘면 기뻐가지고 막 놀고 있는 웃는 얼굴 보여주는데, 저는 그 사진들을 보면서 참 가슴이 너무너무 아픕니다. 너무너무 가슴이 아픕니다. 믿음을 지키지 못하고 떠나버린 그들을 보면서, 그때는 중고등부 학생 때는 그렇게 그런 거 보면 우리 현이가 감사하죠. 매주는 안 나오더라도 그래도 주일날 나오잖아요.
예, 얼마나 감사해요. 아예 하나님 떠나버린 사람도 있는데, 제가 그걸 보면 믿음을 지키지 못하고 떠나버린 제가 가르쳤던 아이들을 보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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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너무 가슴이 아픕니다. 밑에 댓글을 달고 싶지만 댓글 달면 꼰대죠. 뭐 하여튼 그렇겠죠. 댓글은 달지는 않지만 참 너무너무 가슴이 아픕니다. 여러분, 정말 믿음을 지키기가 이렇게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모든 흔들림 속에서도, 마치 거센 파도 속에서도 등대 불빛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배처럼 주님을 바라보며 믿음의 끈을 끝까지 놓지 않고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절대로 믿음의 끈을 놓지 마시기 바랍니다. 바울은 환난 중에도, 감옥에서도, 심지어 동역자들의 배신 속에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순교의 죽음 직전까지 가던 그 순간에도 믿음을 지켰습니다. 우리도 어두운 밤 별빛처럼 비추시는 그 주의 약속을 붙들고 지친 나의 영혼을 감싸주시는 그 주의 사랑을 의지해서 주님 앞에 설 그날까지 믿음을 굳건히 지켜나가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세상의 기준에서 위대한 일을 이루는 사람보다, 그러니까 위대한 일을 한 사람보다 믿음을 끝까지 지킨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가장 귀하게 여깁니다. 세상에서는 위대한 일을 한 사람을 예, 귀하게 여기죠. 그러나 하나님은 절대로 그러지 않습니다. 아무리 위대한 일을 했다 할지라도 믿음을 지키지 않는 사람 하나님은 귀하게 여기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믿음을 끝까지 지킨 사람, 그 사람을 하나님은 귀하게 여깁니다. 우리 목사님 오셔서 설교하셨죠. 설교하면서 우리 아이들 이야기 많이 하셨습니다. 여러분들 아이들의 부모님들 서울대, 물론 서울대 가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그럼 너무너무 좋겠죠. 그런데 오직 서울대, 서울대, 서울대 잘돼, 돈 벌고 돈 벌고 뭐 부자 되고 뭐 되고 그것만 하면 안 됩니다. 부자 되고 돈 벌고 서울대 가서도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산다면 너무나 더할 나위 없이 좋죠. 그러나 그렇게 됐다 할지라도 그 아이들이 믿음에서 떠나버리면 그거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 인생 마지막 때 그 아이들은 하나님 앞에 아무것도 고백할 것이 없는 아이들이 되고 맙니다. 여러분, 히브리서 십일 장에 나오는 믿음의 영웅들을 보십시오. 그들은 세상을 정복하고 모든 것을 이긴 사람이라기보다도 약속을 바라보며 믿음을 잃지 않고 지켜낸 사람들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은 갈 바를 알지 못했지만 믿음으로 순종하여 나갔습니다. 모세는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믿음으로 고난을 택했습니다. 또 어떤 이들은, 이름 없는 어떤 이들은 조롱과 채찍질을 당했을 뿐만 아니라 쇠사슬에 묶이고 옥에 갇히는 시련을 겪었습니다. 또 어떤 이들은 톱으로 켜는 시험과 칼로 죽임을 당하는 고난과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리고 화형에 처해지는 고난을 겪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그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린 채로 불에 태워지는 그 순간까지도 그들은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무엇을 지켰습니까? 믿음을 지켰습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려서 불에 타오르는, 밑에서 불이 활활 타올라서 그 뜨거움 속에 타들어가는 그 가운데서도 결코 포기하지 않고 그보다도 더 좋은 고통도 슬픔도 아픔도 없는 그 천국을 바라보며 부활을 바라보며 그들은 믿음을 지켰습니다. 이처럼 히브리서의 증인들은 믿음으로 세상을 이긴 승리자들이기도 했지만 동시에 세상이 감당하지 못할 고난 속에서도 믿음을 지켜낸 인내의 완주자들이었습니다. 우리의 삶이 어떠한 고난의 상황에 있든지 이 믿음의 선진들처럼 주님께서 주신 믿음을 끝까지 지켜내는 것이야말로 우리 인생의 가장 영광스러운 고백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은 모든 것을 지킨 자에게 팔 절에서 뭐라고 합니까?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아멘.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 모든 것의 마지막에는 뭐가 있다고요? 의의 면류관이 기다리고 있다 라고 바울은 고백합니다. 그렇습니다. 자신은 이제 달려갈 길을, 예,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므로 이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의의 면류관이 내게 주어질 것이라는 것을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이 면류관은 우리가 무엇을 잘해서 얻는 상이 아닙니다. 이 면류관은 주님께서 우리의 수고와 헌신 그리고 지켜온 믿음을 아시고 친히 예비해 두신 사랑의 선물입니다.
바울 사도는 이 면류관을 의로운 재판장이신 주께서 주실 것이라고 말합니다. 주님은 우리의 모든 삶을 지켜보셨고 우리의 마음 깊은 곳까지 아시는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공의롭고 자비로운 심판으로 우리에게 면류관을 주시겠다는 약속입니다. 우리가 때로 넘어지고 실수하고 후회했던 순간들도 하나님은 용서하시고 덮어주시, 덮어주실 것입니다. 오직 우리가 주님을 믿고 의지하며 살아온 그 중심을 보시고 영원한 복과 영광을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실 것입니다. 더욱 감동적인 것은 이 면류관이 오늘 거기 보니까 바울 사도에게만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다시 오심을 간절히 기다리고 주님을 향한 소망을 품고 선한 싸움을 싸우며 달려갈 길을 마치며 믿음을 지키기 위해 살아가는 모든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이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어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겪었던 모든 아픔과 눈물, 수고와 희생은 결코 헛되지 않을 것입니다. 이 세상의 삶은 유한하지만 우리가 지난주 월요일에 우리 김양심 권사님 남편분, 우리 오늘 아드님도 이렇게 같이 나오셨는데 우리가 장례를 치렀지만 그렇습니다. 세상에 영원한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우리는 다 갑니다. 다 가는 인생입니다. 다 마지막 회를 맞이합니다. 예, 이처럼 이 세상에서의 삶은 유한하지만 하나님 나라에서는 영원한 기쁨과 평화, 그리고 주님께서 친히 씌워주, 씌워주시는 영광의 면류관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주님이 사랑으로 날 부르실 때 기쁨으로 달려가리라는 이 소망을 붙들고 선한 싸움을 싸우십시오. 달려갈 길을 최선을 다해 달려가십시오. 세상으로부터 끝까지 믿음을 지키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가는 길의 마지막에는 사랑하는 우리 주님께서 두 팔 벌려 우리를 어떻게 해요? 맞이하시며 영광스러운 그 의의 면류관을 우리 머리 위에다가 씌워 주실 것입니다. 이 귀한 약속을 붙잡고 남은 삶 감사와 찬양으로 가득 채워 나아가시는 그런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드립니다. 그리고 언젠가 우리 모두가 자신의 인생의 드라마 마지막 회 때 이렇게 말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 번 더 여러분들, 내가 지금 인생의 내, 내 인생 마지막 때, 내가 숨을 거두기 직전에 고백하는 고백이라고 생각하고 칠 절 고백 다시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시작.
아멘. 여러분, 정말 우리 인생 마지막 드라마 그때 이 고백을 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고백할 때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잘 왔다 하실 것입니다. 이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